장맛비가 방충망을 톡톡 두드리던 초여름 어느 날 모든 것이 아주 조금씩 비스듬히 어긋나기 시작했다. 나는 부산 사하구의 오래된 연립에서 손주 하늘이를 보며 살고 있었다. 며느리 수연이는 산후조리원에서 돌아온 지 일주일 남짓, 아직 밤마다 젖이 돌고 낮에는 허리가 욱신거렸고 가끔은 식탁 끝에 팔꿈치를 괴고 졸다가 번쩍 놀라 아기를 확인하곤 했다. 그날 아침도 다를 것 없이 부엌 불을 켜고 북엇국을 올렸다. 다시마는 전날 밤부터 찬물에 담가 비린내를 빼두었고 마른 북어는 들기름에 살짝 볶아 육수에 풍미를 입혔다. 팔팔 끓어오르는 냄비 위로 김이 났고 대파를 사선으로 얇게 썰어 마지막에 올릴 생각을 하며 소금은 끝에만 살짝, 국간장은 숟가락 끝만큼만 대보려던 참이었다. 수연이가 문지방에 기대어 서서 어머니, 다시마 냄새가 집 같아요 하고 웃었는데 그 웃음의 마지막 꼬리가 피곤해 젖어 아래로 툭 떨어지는 모양이었다. 우리 집 밥상은 늘 소박했다. 나는 젓갈을 잘 담갔고 수연이는 멸치 들깻잎 무침을 기가 막히게 했다. 아들 민재는 자동차 부품회사 신입 대리라 늘 바빴고 신생아 하늘이는 부채 같은 속눈썹을 덮고 새근새근 잠들어 있었다. 창밖에서는 장대비가 가로등을 희미하게 씻는 중이었고 유리창을 타고 내려오던 물방울들이 서로 만나 더 굵어졌다가 턱 밑에서 다시 흩어졌다. 그런 바깥의 소리가 마치 집안의 시간을 조금 느리게 만드는 것 같아 나는 북엇국의 불을 아주 약하게 낮추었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다. 수연이는 의자에 걸어둔 가디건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붙잡았고 아무렇지 않게 받는 줄 알았는데 눈동자가 순간 흔들렸다. 네, 엄마 아버지가요? 지금? 응급실? 단어들이 공기 속에 맺혔다 풀리기를 반복했다. 전화를 끊고 수연이가 말했다. 친정아버지가 응급실에 계시대요. 통영으로 옮겼대요. 나는 거의 반사적으로 버스를 타고 가라 했다. 오늘 비가 세다. 길이 미끄럽다. 넌 아직 회복이 덜 됐다. 하늘이는 내가 볼 테니 버스 타고 천천히 가라. 수연이는 고개를 저었다. 금방 다녀올게요. 하늘이는 잠들었어요. 현관 앞에서 아기의 볼을 살짝 쓰다듬던 수연이의 손끝이 유난히 오래 머물렀다. 그 망설임을 내가 붙잡았어야 했는지도 모른다. 조금 있다 민재가 회사에서 나오면 같이 하고 말을 붙여보려다 수연이가 병원에서 기다리지 말래요. 빨리 오라고만 어머니 금방 다녀올게요 라고 답했다. 문이 부드럽게 닫히는 소리가 북엇국에 보글보글 끓는 소리와 겹쳤다. 장대비는 고속도로를 사정없이 내리쳤고 가로등빛은 물먹은 공기 속에서 탁하게 번졌다. 점심을 지나도 도착했다는 연락은 오지 않았고 저녁이 다 되어도 통영의 병원에서는 아직 안 오셨다는 말만 돌아왔다. 전화를 걸면 길게 울렸다가 툭 끊겼다. 나는 결국 파출소를 거쳐 경찰서에 실종신고를 넣었다.
비에 젖은 CCTV 화면은 흐릿했고 차선은 유리조각처럼 번들거렸다. 갓길로 빠졌다가 산사면으로 미끄러졌을 수도 있다는 말, 하천으로 떠내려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말이 공허하게 맴돌았다. 다음 날은 산사태 경보로 수색이 중단됐고 그 다음 날엔 열화상 드론이 떴지만 여전히 빈손이었다. 집은 갑자기 물 빠진 수조처럼 조용해졌다. 젖병 소독기 돌아가는 소리만 이상하게 크게 들렸고 가스레인지 불꽃이 켜졌다 꺼질 때마다 아무 일 없는 척 흘러가는 시간이 원망스러웠다. 나는 문 앞 신발을 더 가지런히 놓고 택배함을 한 번 더 열어보고 종량제 봉투를 불필요하게 묶었다 풀었다 했다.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다. 냉장고 틈새로 새어나온 북엇국 냄새마저 죄책감처럼 느껴졌다. 조금만 더 강하게 말렸더라면. 그 문장을 머릿속에서 수십 번, 수백 번 되감았다. 밤이면 장대비가 유리창을 스치고 꿈속에서 수연의 뒤통수가 멀어졌다가 어느 순간 유모차 손잡이가 내 손에서 툭 하고 빠졌다. 놀라 눈을 뜨면 하늘이가 내 팔을 더듬어 안겼다. 그 작은 몸의 온기를 느끼며 나는 속으로 다짐했다. 물부터 올리자. 오늘 밥을 하고 분유를 데우고 젖병을 씻고 이 하루를 지키자. 그런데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수연은 돌아오지 않았다. 빨래는 더디게 마르고 식탁 위 컵받침은 젖은 자리만 남겼다. 현관 초인종이 울릴 때마다 심장이 어지럽게 뛰었고 대문 여닫는 소리가 들릴 때마다 발끝이 먼저 반응했다. 쓸데없는 기대가 하루를 겨우 굴렸다. 저녁마다 창틀을 닫고 불을 끄기 직전 나는 현관문을 한 번 더 열었다 닫았다. 깊은 밤 들려오는 계단 발소리마다 수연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갔다가 어김없이 사라졌다. 그렇게 며칠, 몇 주, 몇 달, 계절이 돌아가도 장맛비로 시작한 어긋남은 원래 자리로 돌아오지 않았다. 민재는 결국 회사를 그만두었다. 엄마, 내가 찾을게. 그 문장은 약속이라기보다 주술 같았다. 그는 전국의 병원을 돌았다. 응급실, 신경외과, 재활병동, 무연고자 명단, 거리의 쉼터, 실종자 방송, 인터넷 카페의 오래된 글, 폐쇄된 블로그의 전화번호 붙잡을 수 있는 끈은 무엇이든 잡았다. KTX 좌석에서 밤새 선잠을 자고 동이 트면 작은 버스터미널로 옮겨 탔다. 휴게소 벤치에 앉아 전단지를 반으로 접고 다시 반으로 접어 두꺼운 뭉치를 만들었다. 검은 잉크가 손금 사이로 파고들어 손끝이 늘 검게 남았다. 컵라면의 종이 뚜껑을 검은 손가락으로 눌러 국물을 데웠고 뜨거운 김 사이로 결혼식 사진 속 수연의 얼굴이 번져 보였다. 산사태가 났던 국도엔 새 가드레일이 세워졌고 사람들은 그때 여긴 진짜 위험했지라며 혀를 찼다. 누군가는 갓길 옆 작은 계곡을 말했고 누군가는 폭우에 떠내려갔을 수도라 했다. 민재는 그 가능성들 사이를 하루에도 수십 번 오갔다.
밤이면 모텔 천장에 석고보드 이음새를 세며 내일은 서쪽을 훑자고 마음먹었고 아침이면 파출소 당직자에게 어제 혹시로 시작하는 전화를 걸었다. 주머니 속에는 늘 볼펜, 포스트잇, 낡은 지도 두 장이 있었다. 어느 휴게소 화장실 거울 앞에 서면 그는 자신의 눈동자가 낯설게 느껴졌다고 했다. 나는 누구를 찾는 사람이라는 정체성만 남기고 다른 것들은 얇아져 갔다. 세 번째 장마가 지날 즈음 민재의 눈밑은 어둡게 꺼졌고 어깨는 옷걸이에서 미끄러지는 셔츠처럼 헐렁해졌다. 병원 의사는 간경화 수치와 심부전 상태를 조용히 설명했다. 지금부터는 몸을 먼저 챙기셔야 합니다. 링거 줄을 팔에서 손등으로 바꿔 꽂는 동안에도 그는 통영포구 쪽을 더 후려야 해요 라고 중얼거렸다. 간호사가 매듭을 풀고 다시 묶을 때마다 지도와 전단지가 바닥으로 흩어졌다. 나는 의사의 앞에서 고개를 끄덕이며 알겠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돌아서면 손이 떨려 컵을 쥐기 어려웠다. 마지막 날 낮 소나기가 병실 유리를 두드렸다. 빗방울이 길게 흘러내리는 동안 민재는 아주 낮은 목소리로 수연아 하고 불렀다. 숨은 고요하게 멎었다. 장례식장에는 민재가 전단지를 돌리던 동네 기사님들이 조용히 찾아와 빈소 앞에 새 수건을 한 장씩 놓고 갔다. 젊은 사람이 참 애썼다더라. 누군가가 작게 말했다. 나는 대답 대신 향을 한 번 더 피웠다. 상주석 옆에 앉아오가는 사람들에게 허리를 굽히고 밤이 깊어 빈자리에 앉으면 민재의 마지막 목소리가 귓가에서 둥둥 울렸다. 남은 것은 나와 하늘이 그리고 침대 밑에서 먼지를 뒤집어쓴 아기띠뿐이었다. 노년의 내 삶은 갑자기 다시 유년이 되었다. 분유의 표준 희석비를 다시 외웠고 새벽 2시와 4시의 간격을 몸이 먼저 기억했다. 열나는 밤에는 택시를 잡아 응급실로 달렸고 처방전의 글씨를 크게 확대해 읽는 법도 배웠다. 유치원 참관 날에는 엄마 대신 할머니 라벨을 달고 교실 뒤에서 고개를 끄덕였고 엄마표 도시락 발표 시간에는 김밥을 서툴게 말아보냈다. 하늘이는 사람을 잘 그리지 않았다. 대신 바다와 배, 구름과 빗줄기를 자주 그렸다. 발표 시간에 엄마 아빠는 구름 위에 산대요라고 말하고는 멀리 창밖을 오래 보았다. 선생님은 전화로 조심스레 말했다. 조금 더 또래랑 어울릴 수 있게 도와주시면. 나는 집에 돌아와 아파트 놀이터의 그네에 앉아 하늘이 옆을 비워두고 오래 있었다. 초등 고학년이 되자 아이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할머니, 큰 사람이 되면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할래요. 중학생이 된 하늘이는 지갑에 한 장의 사진을 넣었다. 결혼식 날의 수연 왼쪽 뺨에 작은 점이 있는 젊은 얼굴. 밤마다 그 사진을 쓰다듬다 잠들었다. 중간고사 기간이면 책상 위에 사진을 세워놓고 문제집을 풀었다. 고등학생이 되어서는 의대를 목표로 오답 노트를 만들었고 노트 한 귀퉁이에 통영, 우연, 바다, 안개 같은 단어를 적었다가 지우곤 했다.
가끔은 내게 물었다. 할머니, 바다 안개가 갑자기 끼면 운전이 많이 위험하죠? 나는 그 질문의 이면을 알아차리고도 고개만 끄덕였다. 그렇지. 그럴 땐 차를 세워야지. 수능을 앞둔 늦여름 하늘이가 말했다. 그 길을 한 번만 가보고 싶어요. 엄마가 사라진 길. 그걸 직접 보면 뭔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망설였다. 하지만 아이의 눈빛은 단단했고 오래전 민재의 눈빛과 닮아 있었다. 그날 밤 나는 벽에 기대 오래 앉았다. 습한 바람이 창문 틈으로 스며들었고 스테인리스 싱크대 위로 저녁에 그림자가 묵직하게 누웠다. 작은 메모지에 적었다. 물부터 올리고 내일은 남해로 내려간다. 별로 대단치 않은 문장이었지만 그 문장을 적고 나니 손떨림이 조금 가라앉았다. 하늘이는 가방에 물, 수건, 구급약, 작은 우산을 챙겼다. 우리는 오래 걸리는 길을 아주 작고 또렷한 준비로 시작했다. 우리는 남해고속도로를 타고 남쪽으로 내려갔다. 갓 포장한 아스팔트가 비를 옅게 머금었고 표지판의 색과 숫자는 몇 년 사이 달라졌지만 비 냄새는 지난 세월과 다르지 않았다. 고속도로 옆 산등성이에 매달린 구름은 낮게 흘러가다 굽이마다 조금씩 모양을 바꾸었고 길마다 물방울이 합쳐졌다 흩어졌다. 휴게소에 잠깐 들러 화장실을 다녀오고 식당가에서 김밥 두 줄을 사서 차 안에서 나눠 먹었다. 바다에 가까워질수록 공기 맛은 더 짭조름했고 바람의 결이 약간 달라졌다. 통영 바닷가 마을에 다다랐을 때 비는 바닷바람 사이로 부서지듯 흩어졌고 골목의 간판들은 소금기에 희끄무레하게 빛이 발했다. 허름한 국숫집 간판은 바람과 소금에 벗겨져 글자가 반쯤 지워졌고 출입문 유리는 하얗게 앉은 소금 얼룩으로 흐릿했다. 문턱을 넘자마자 멸치와 디포리, 다시마가 뒤섞인 국물 냄새가 코끝을 스쳤다. 벽에는 오래된 달력이 매달려 있었고 오늘의 반찬이라 적힌 화이트보드에는 굵은 글씨로 김치, 열무, 오이무침이 쓰여 있었다가 누군가 손가락으로 한번 쓸어 지운 듯 울퉁불퉁했다. 물수건을 펴던 내 손이 덜덜 떨렸다. 주방에서 국수를 건져 올리던 여자가 고개를 들었다. 순간 종이컵이 손에서 미끄러져 테이블 아래로 굴러갔다. 그 얼굴. 왼쪽 뺨에 작은 점, 젖은 머리칼을 하나로 질끈 묶은 모양, 먼데를 듣는 듯한 눈. 하늘이는 지갑에서 사진을 꺼냈다. 결혼식 날 수연의 미소와 눈앞 여자의 얼굴이 겹쳐졌다. 그 여자의 얼굴이 한순간 일그러지더니 관자놀이를 움켜쥐었다. 아 하는 짧은 신음과 함께 국숫발이 국물 속으로 다시 빠졌다. 주인 노파가 급히 달려와 그녀의 어깨를 붙들었다. 또 머리가 지끈한가 보구나, 수아야. 노파는 우리를 뒷방으로 데려가 뜨거운 차를 내왔다. 이름은 최복례, 모두가 복례 어매라 불렀다. 손등에는 염분과 햇빛이 남긴 무늬가 고르게 박혀 있었다. 그녀는 천천히 그러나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다. 장맛비 내리던 새벽, 절벽 아래로 굴러 떨어진 자동차.
구조대는 탑승자를 찾지 못했지만 길가 풀숲에 젊은 여자가 쓰러져 있었다. 숨은 붙어 있었지. 신기하게도 손바닥에서 젖 냄새가 났어. 병원에서 그녀는 3일 만에 눈을 떴다. 그러나 이름도 주소도 가족도 기억나지 않았다. 신분증도 없었고 전화도 없었고 어떤 호칭에도 반응하지 않았다. 복례 엄해는 파출소와 읍사무소, 인근 병원들과 연락을 돌렸다. 하지만 관할이 엇갈려 실종신고와 연결되지 않았고 특이사항 없음이라는 말만 돌아왔다. 며칠이 몇 달이 되고 국숫집 뒷마당 동백나무에 꽃이 피고 떨어지고 다시 피는 동안 그녀는 수아라는 이름을 얻었다. 잃어버린 연을 모를 테니 바다에 알을 붙여 부르자고 했다. 봄이면 이유 없는 두통과 구토가 찾아왔고 새벽마다 동백나무 아래에서 아기 울음이 들린다며 울었다. 젊은 부부가 애를 안고 들어오면 맑던 얼굴이 한순간 비처럼 무너졌고 멸치육수를 고는 동안 눈물이 국솥 위로 툭툭 떨어졌다. 사람이 잊는다는 게 얼마나 잔인한지 나는 그날 알았다. 복례 엄해는 여러 번 경찰에 문의했고 마을 이장과도 상의했지만 서로의 서류가 엇갈리고 전화가 다음 날로 미뤄지고 결국 답은 오지 않았다. 수아는 국숫발을 헹구는 법, 장마철에 국물이 탁해지지 않게 불 조절하는 법, 비 오는 날 손님이 몰리면 그릇을 미리 데워두는 법을 배웠다. 손은 거칠어졌고 팔뚝에는 면수에 데인 자국이 희미하게 남았다. 그래도 그녀는 식당 문을 열 때마다 두리번거렸다. 낮고 바다 냄새가 나는 바람이 들어오면 누군가 자신을 부르는 듯해 카운터에서 몇 걸음 나와 골목을 보았다. 누구요? 하고 중얼거렸다가 고개를 흔들곤 했다. 그 이야기들이 방 안 가라앉은 공기처럼 천천히 우리를 감쌌다. 복례 어매의 말이 끝날 즈음 수아가 문턱에 나타났다. 이마를 짚고 숨을 고르며 내 눈을, 하늘이의 눈을, 그리고 사진을 번갈아 보다가 방 안 어딘가에서 딸깍하고 오래 잠긴 자물쇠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린 듯 했다. 어머니? 그 한마디에 두 다리가 풀렸다. 하늘이는 조심스레 다가가 수아의 손등을 잡았다. 엄마 나야. 하늘. 수아는 아이의 광대뼈를 손끝으로 쓸며 중얼거렸다. 내 아기 젖 냄새 북어 밤새 뒤척이던 작은 숨. 단어들은 처음엔 울퉁불퉁 흘렀고 곧 강처럼 이어졌다. 장맛비, 미끄러지는 핸들, 붉은 미등, 멀어지는 경적, 흰 수건, 밝은 등. 기억의 파편들이 서로를 부르듯 맞물렸다. 그 사람 민재. 그의 이름을 완성하는데 아주 긴 시간이 필요했다. 이름 하나가 제자리로 돌아올 때마다 20해가 벽에서 벽으로 옮겨지는 듯 했다. 그러나 아직 우리는 그가 어디에 있는지 말하지 않았다. 방 안 공기가 살짝 떨렸다. 복례 엄해는 조용히 문을 닫고 나가 우리 셋만 남겨두었다.
벽시계가 온도를 재듯 천천히 째깍거렸고 우리 셋이서 숨을 맞추는 데에도 시간이 걸렸다. 나는 수아를 끌어안았다. 그녀의 어깨뼈가 손바닥에 닿는 느낌은 낯익고 낯설었다. 하늘이는 뺨을 수아의 어깨에 약간 붙이고 눈을 감았다. 오랫동안 잃었던 무언가가 아주 천천히 제자리를 찾는 소리, 국물이 자글자글 끓다 잠잠해질 때. 나는 그 미묘한 소리와 닮아 있었다. 다음 날 우리는 세 가지 일을 했다. 첫째, 복례 어매와의 작별. 수아는 새벽부터 주방에 섰다. 멸치와 디포리를 마른 팬에 먼저 볶아 잡내를 날리고 무와 파, 마늘을 넣어 은근히 국물을 냈다. 면은 물이 끓기 전부터 거꾸로 세워 가장자리부터 부드럽게 젓게 한 다음 끓어오를 즈음 젓가락으로 원을 그리듯 풀었다. 마지막으로 끓여 내는 그릇 앞에서 세 사람은 동백나무 아래 평상에 앉아 면을 후루룩 소리 내며 넘겼다. 국물 김은 온화했고 맛은 담백했다. 복례 어매는 사는 게 뭔고 함은 국 끓이듯 물부터 올리는 기라 하고 웃었다. 우리는 웃다가 울었다. 어매는 낡은 앨범을 내주었다. 파도 무늬 앞치마를 두른 수아, 비 오는 날. 빨래를 걷는 수아, 동백 아래 홀로 앉은 수아, 웃고 있어도 눈이 웃지 않는 사진들. 이제 억수로 웃어봐라. 눈으로도. 어매의 손등엔 햇볕과 염분이 남긴 무늬가 빽빽했다. 수아는 어매의 두 손을 자기 볼에 붙이고 한참을 있었다. 어매 고맙습니다. 간판 아래 그늘은 선명했고 바람은 동백 잎을 뒤집으며 반짝였다. 둘째, 부산으로 올라와 민재의 묘에 갔다. 하얀 리시안서스를 들고 수아는 비석의 이름을 손끝으로 더듬었다. 당신 나 이제 왔어. 늦어서 미안해. 어깨가 무너져 내렸다. 하늘이는 그 위에 두 손을 포개었다. 아버지는 끝까지 엄마를 찾았어요. 그 마음은 여기 남아있어요. 바람이 비석의 이끼를 살짝 건드리며 작은 물결을 만들었다. 수아는 오랫동안 무릎을 꿇고 있었다. 이마를 비석에 살짝 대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다. 병원에서 깨어난 뒤 느꼈던 혼란, 새벽마다 들리던 아기 울음, 봄만 되면 이유 없이 아프던 가슴, 국수를 삶다 보면 자꾸만 눈시울이 뜨거워지던 순간들. 그리고 지금 눈앞에 있는 아들 하늘. 말들은 끝이 없었고 그러나 결국 미안해로 모였다. 셋째, 집으로의 귀환. 현관 신발장엔 민재의 낡은 워커가 여전히 먼지 속에 놓여 있었다. 거실 벽의 가족 사진은 시간의 표피를 뒤집어 쓴 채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커튼은 햇빛에 발의 색이 한 톤 가벼워졌고 손잡이는 방금 닦아낸 듯 번들거렸다. 수아는 문고리를 조심스럽게 닦았다. 방 안에는 오래된 비누 냄새와 하얀 장판에 플라스틱 냄새, 그리고 아주 옅은 북엇국 냄새가 섞여 있었다. 우리는 앨범을 펼쳤다. 하늘이의 첫걸음, 유치원 운동회, 첫 상장, 중학생 때 모자를 눌러쓴 어색한 미소, 의대 합격 문자에 펄쩍 뛰던 순간 놓쳐진 장면들이 한 장씩 제자리로 돌아왔다. 수아는 고개를 들지 못했다. 내가 잊지 않았더라면. 하늘이는 짧게 끊어 말했다.
엄마 잘못 아니야. 이제부터 같이 살자. 말보다 긴 침묵이 거실을 채웠고 그 침묵 속에서 나는 민재에게 마음속 편지를 썼다. 이제 좀 쉬어라. 네가 그렇게 찾던 사람 우리가 찾았다. 내 아들은 네가 바라던 사람으로 자라고 있다. 새벽녘 수아는 부엌에 섰다. 20해 만에 자기 집에서 끓이는 북엇국 한 냄비. 거품을 살살 걷어내고 파를 얹으니 장맛비가 그친 공기처럼 맑은 냄새가 방마다 번졌다. 우리는 세 사람이 한 식탁에 앉아 조심스럽게 국을 떠먹었다. 어색함과 따뜻함, 빈자리에 통증과 기묘한 안도감이 동시에 퍼졌다. 수아는 동사무소에 가서 주민등록을 정리하고 병원에 들러 재활검진 일정을 잡았다. 하늘이는 곧 병원 실습을 나갔고 나는 아침마다 물부터 올렸다. 명절이면 우리는 통영으로 내려가 복례, 어매와 동백나무 아래서 국수를 먹기로 약속했다. 삶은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매일의 사소한 반복으로 복구된다는 걸 우리는 이제 안다. 젖병을 삶고 밥을 씻고 수건을 널고 창틀의 물기를 닦아내는 일. 그렇게 오늘을 지키다 보면 잊힌 이름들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소리가 아주 작게 국 끓는 소리처럼 들린다. 우리는 여전히 슬픔을 안고 살겠지만 그 슬픔을 덮는 방법을 안다. 물부터 올리고 밥부터 먹이고 오늘 하루를 지키는 일. 창가 커튼을 젖히자 구름이 갈라진 틈으로 햇빛이 길게 흘렀다. 장맛비가 씻어낸 공기 속에서 민재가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눈에 선했다. 그래, 이제 됐다. 그가 말하는 듯한 그 느낌 하나로도 우리는 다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